에프이비씨 일 분 칼럼, 하늘이음교회와 함께합니다. 말씀에는 이상일 담임 목사님입니다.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가장 주목받는 상은 최우수 작품상입니다. 반대로 가장 주목받지 못하는 상은 편집상입니다. 주목할 사실은 최우수 작품상과 편집상은 서로 밀접한 연관이 있다는 것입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이후 최우수 작품상을 수상한 영화들은 거의 다 편집상을 수상했다고 합니다. 편집 작업이란 어떤 것입니까? 중요하지 않고 필요 없는 부분들을 배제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편집은 내려놓기, 가지치기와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휴가철이 시작되었습니다. 팬데믹 상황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짧게라도 휴가를 떠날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휴가는 단순히 쉼의 기간만이 아니라 편집하는 기간입니다. 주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것들을 내려놓고 가지치기 하는 기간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 절에 주님께서는 열매를 맺는 가지가 더 열매를 맺도록 깨끗하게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에게 이번 여름이 인생 편집이 이루어지는 의미 있는 시간 되시길 축복합니다. 지금까지 하늘이음교회 이상일 목사였습니다.
에프이비씨 일 분 칼럼, 하늘과 이어져 세상을 축복하는 교회, 하늘이음교회와 함께했습니다.